자, 유리함수죠. 그러니까 정의역이 x가 0보다 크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y는 x분의 뭐라 그랬어요, 여러분들? K라 그랬어요. 자, 그럼 유리함수 보는 순간 우리 뭐부터 잡자? 점근선의 교점은 0,0이고요. 오케이. 자, 그리고 k가 양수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일단 뭐 1사분면과 3사분면이 그려지겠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그래프는 어차피 1사분면이니까요. 되겠습니까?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까지도 좀 한 번에 읽어. 얘는 어떻게 돼요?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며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인 직선을 뭘로 가져요? 대칭축으로 가져요. 그 중에 하나가 누구야? y는 x야. 여기까지 괜찮죠? 오케이, 좋습니다. 계속 가볼게. 자, 그러면은 아니나 다를까 이 친구가 y는 x와 만나는 점이다. 그럼 뭐예요, 여러분들? 대칭축 위의 점이다. 이것도 잡자. 오케이. 이 친구가 a고요, 여러분들. 다시 a를 지나는 직선이 이번엔 누구랑 만난대요? x축과 만난다네요, 여러분들. 자, 그러면 a를 지나는 직선이니까요. 쌤이 이렇게 좀 그려볼게요. 됐습니까? 어렵지 않죠, 여러분들? 얘가 x축과 만나는 점이 R이야, R. 오케이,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점 P가 바로 여기에 있죠. 그리고 얘 좌표가 0,6인 거야. 되겠습니까? 잘 따라오세요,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점 Q와 스탑. 여러분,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재밌는 거 읽었어야죠. 왜죠? 지금 문제에서 우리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점 Q와, 근데 Q의 좌표가 어디예요? 6,0이잖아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뭐야? 얘를 y는 x에 대칭시킨 그 점이 지금 누구야, 여러분들? 점 Q가 되는 거죠. 지금 현재 여러분들에게 주어지고 있는 바로 이 직선과 그 다음에 Q와 A를 지나는 이 직선도 역시 바로 이 유리함수의 대칭축인 y는 x와 대칭 상태에 있는 함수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여기까지 어려울 거 없겠죠, 여러분들? 좋습니다. 계속 한번 가보죠, 여러분. 자, 그럼 이런 상황에서 얘가 다시 또 누구랑 만난대? y축과 만나는 점, 이 점을 뭐라고 했어? 뭐 S다라고 했습니다. 되겠죠? 오케이, 좋습니다. 이제 문제에서 우리한테 묻는 거, 삼각형 PSA. PSA가 어디야, 여러분들? P 어디에 있어? 여기 있잖아, P. S 어디 있어? 여기 있잖아. A 어디 있어? 여기 있지. 잘 따라와. 얘랑 사각형 O, O, 그 다음에 R, A, S의 넓이가 지금 뭐 한대요? 똑같답니다, 여러분들. 자, 게임 끝났다. 잘 따라오세요, 여러분들. 자, 첫 번째요. 잘 보세요. 여러분, 이제 얘네가 대칭 상태에 있다는 거 당연히 여러분 알 수 있고요. 잘 봐. 쌤이 첫 번째 이 삼각형이랑요.
보이시죠, 여러분들? 그리고 두 번째 초록색이야. 이 삼각형은 당연히 넓이가 뭐예요? 똑같아요, 여러분들. 왜요? 다시 처음부터 대칭성을 읽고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전혀 어려울 게 없잖아요. 되겠습니까? 내가 이 넓이를 large T라고 할게. 그럼 이 넓이도 large T가 될 거야. 알겠습니까? 오케이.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 더 재밌는 게 있어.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각형의 넓이는 그럼 뭐예요? 2t죠. 2t죠. 근데 얘랑 PSA의 넓이가 같대요. 누가? 내가 말한 게 아니라 어디에서? 문제에서. 그럼 이 사각형의 넓이는 몇이다? 2t가 되겠죠. 됐습니까? 여기까지 전혀 어려운 거 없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럼 이때 우리한테 구하라는 게 뭐죠, 여러분들? 바로 상수 K의 값을 구하랍니다. 끝났네요, 여러분들. 자, 대칭성의 장점이 뭐예요? 한쪽만 바라봐도 된다. 되겠습니까? 그럼 지금부터 쌤이랑 같이 한번 얘네 답 구하러 갈 건데 이제 너무 쉽거든, 여러분들. 그래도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제가 이 삼각형만 좀 띄워와 볼게요. 잘 따라와봐, 여러분들. 자, 여기 X축 그리고 Y축이 있을 거고, 자, 유리함수 지워버리고 난 지금 저 삼각형만 그대로 띄워올 거야. 뿅. 그럼 얘가 어떻게 돼? P요. 그럼 얘가 어떻게 돼? R이에요. 되겠습니까? 그리고 여기 어딘가에 여러분들 뭐가 있을 거야? 점 A가 있을 거거든. 읽어, 여러분들. 근데 A를 기준으로 얘들아, 쌤이 여기다 선분을 하나만 쓱 그을게. 오케이? 그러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몇이야? T야. 보여요? 오케이? 그리고 두 번째, 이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몇이야, 얘들아? 3T죠. 끝났네, 얘들아. 얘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요, 바로 뭐랑 같아요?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겠죠. 되겠습니까? 얘네가 현재 몇 대 몇이에요? 3대 몇이다? 1이 될 겁니다, 여러분들. 되겠습니까? 어려운 거 없죠? 그럼 끝났어, 얘들아. 아, 얘네가 지금 3대 1이구나. 됐어? 오케이. 자, 그럼 여러분 잘 봐요. 현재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점 P의 좌표가 몇이었더라? 0,6이었어요. 되겠습니까? 어렵지 않죠, 여러분? 자, 그럼 이런 상태에서 이 친구가 3대 1이고 이제부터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좌표나 넓이 구하는 것은 뭐 너무 쉽지 않겠어요, 여러분들? 답 구하러 갈게. 잘 따라와. 자, 우리 지금요. 얘 있지, 얘. 이 직선. 얘가 누구죠? Y는 X잖아요. 되겠습니까? Y는 X야, 여러분들. 자, 그럼 Y는 X랑 이제 누가 만나? 이 직선이 뭐 할 거예요? 만날 거잖아. 되겠습니까? 오케이. 그러면은 쌤, 이제요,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는데 얘가 0,6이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나요? 라고 한다면 여전히 우리는 뭐 쓸 거야? 대칭성을 쓸 거잖아요, 여러분들. 그래, 안 그래? 대칭성을 쓸 거죠. 오케이? 그럼 잘 따라와봐. 현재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도형을 내가 잘 쪼개보면은 얘들아 잘 봐. 다시 한번 여기다가 이렇게 대칭인 직선 하나만 더 그을게. 걔가 누구야?
S야. 그래, 안 그래? 됐습니까? 그럼 여러분들 얘는 지금 몇 대 몇이죠? T 대 T, 2T 아니야? T 대 2T. 됐어? 그럼 몇 대 몇이야? 2대 2죠. 오케이? 자, 그럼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역시 이 길이의 비율 역시 1대 몇이 될 거야? 2가 될 거야. 잘 분해하란 얘기야. 그럼 여러분들 6을요. 1대 2로 내분하게 되면은 S좌표는 몇이지? 0,2요. 얘를 그대로 대칭시킨 게 이 점이었으니까 2,0이 되겠다. 알겠습니까? 어렵지 않아요, 여러분들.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구하고자 하는 이 갈색 직선은 y는 기울기가 얼마예요? 마이너스 3이죠. 그리고 y절편이 몇이에요? 6이다. 되겠습니까? 어렵지 않죠? 자, 그럼 이제 이 친구랑 누구랑 교점 구할 거야? Y는 x랑 교점 구하지 뭐. 그러면은 넘어가면요, 여러분들 4x가, 그쵸? 4x가 몇이에요? 6이니까 x좌표는 몇이다, 여러분들? 2분의 3 될 거고 나한테 뭘 구하래 이제? K 구하라 했으니까 어차피 점 A가 누구 위에 점이야? Y는 x분의 k 위에 점이잖아. 그럼 끝났네. 자, 이 친구는요, 여러분들 2분의 몇이에요? 3, 됐습니까? 2분의 3, 그대로 갑시다, 여러분들. y는 x 위에 있으니까 2분의 3 되겠네요. 아시겠습니까? 어려운 거 전혀 없죠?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점 A의 좌표 알았으니까 그대로 대입하시면 여러분들 K값도 구할 수 있겠다. 아마도 K값은 4분의 9가 나오겠네요. 되겠습니까? 오케이, 좋습니다.